안녕하세요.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. 오늘은 팔월 삼십일일 화요일 오후 열 시 이십오 분입니다. 네, 팔월의 마지막 날이죠. 그래도 비도 오는데 팔월 한 달 잘 마무리하셔가지고 수익으로 또 마무리하셨으면 합니다. 달라진 거 없습니다. 매번 비슷한 상황입니다. 네, 삼십만 원 출금을 또 아까 완료를 했고요. 그런 얘기입니다. 뭐 걸어둔 것들 몇 개 사지고 팔리고 의미 없는 그런 거래였습니다. 지금 중요한 게 비트코인인데요. 비트코인 오천육백인데 이더리움이 사백을 넘었습니다. 아주 의미가 좀 있죠. 그래요. 일단 이더리움, 아, 이더리움으로 조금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. 그 나머지 코인들 뭐, 뭐 세럼, 폴카닷, 엘프 이런 것도 쭉 있네요. 오른 것들 꽤 있습니다. 부디 또 수익을 내셨길 바라면서 하락도 좀 있는데 그렇게 크진 않아요. 분위기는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은데 과연 구월 달을 이런 분위기 좋은 그 흐름이 좀 이어갔으면 합니다. 음, 그래요. 비트였습니다. 비트맥스는 지금 사만 칠천칠백인가 팔백 그래요. 예, 지금 보는데 어, 위, 위에는 한 사만 팔천오백 그리고 아래는 뭐 사만 육천오백 해가지고 한 이천 달러 정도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습니다. 예, 뭐 오르면서 또 내리면서 또 마진하시는 분들 방향을 잘 잡으셔야겠죠. 이렇게 좀 조금 움직임이 좀 있었네요. 휙휙 하는데 과연 또 오늘 밤에 어찌 될지 한번 또 보시죠. 오늘 뭐 코인 얘기도 좋은데 오늘 좀 재미난 얘기가 있어가지고 부동산 얘기가 있어가지고요. 너무 웃기더라고요. 어저께 뭐 원래 코인 하시는 분들이 부동산도 많이 하시니까 뭐 의왕, 군포, 안산, 진안 여기 신도시 아, 생긴다고 합니다. 돈 많이 들어가겠죠. 몇 조, 몇십 조가 들어갈 건데 여기 웃기는 게 투기조사에서 공직자 투기 없는 것으로 확인. 아니 이 말이 난, 난 너무 웃기더라고요. 공직자 투기가 없는 것으로 확인이라고 하는데 누가 자기 이름으로 하겠어요. 다 가족이나 친구 이름으로 하겠지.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 누가 이미 다 주변에 <laughs> 다 사놨어요. 이십일 년도 보니까 도로가 주변에 뜨문뜨문 이렇게 다 사놨어요. 아주 기가 막히지. 어떻게 알았을까? 음, 그래요. 엘에이치 사건 터져봐야 아무 소용없어요. 예, 이미 다 알아서 누군 다. 음, 골 때리는 상황이죠. 이래서 부동산은 참 제가 이런 걸 먼저 알 방법이 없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뭐 제가 공무원도 아니고 모르죠. 그러니까 좀 그래요. 근데 독일 베를린 얘기도 더 웃깁니다. 주택 이십여만 채를 몰, 이십여만 채를 몰수해가지고요. 이거를 공유하려고 해요. 이거 민간회사 거라고 해서 뭐 내용 보시게 되면 뭐 이해가 가는 내용이긴 한데 요것도 나중에 또 선진국이 한다고 대한민국 또 따라하는 거 아닐까 싶어서 이십여만 채를 몰수를 하는구나. 그래요. 참 재미난 세상입니다. 예, 이건 그렇고 이제 코인 얘기입니다. 지금 뭐 <clears throat> 코인베이스 얘기인데요. 지금 뭐 레이어 투 솔루션 도입한다 뭐 이런 식의 얘기죠. 사실 뭐 레이어 투 솔루션 이 코인 얘기는 되게 많았습니다. 옛날부터 그래가지고 한 삼, 사 개월 전부터 네, 내용이 되게 많았죠. 그래가지고 뭐 저는 못 샀고 그때 관심도 없었고 시간도 없었지만 뭐 잠깐 보자면 내용이 되게 많습니다. 뭐 이렇게 많았대요, 코인이. 이게 뭐 이렇게 많아? 들어본 것들도 꽤 있겠지만 이렇게 많았다고 하는데 뭐 간략하게 뭐 이런저런 코인이 있었겠죠. 사신 분들은 축하드리는 거고요. 뭐, 뭐 루프링 무슨 뭐, 뭐 스케일 뭐 이래가지고 레이든 카트시 뭐 이런 것도 있었고, 아, 너무 많으니까요. 이번에 여기서 샀을 때 잘 잡으신 분들이 있다 하시게 되면은 아 그건 되게 굉장히 좋은 일이죠. 이번에 많은 수익을 내셨길 바랍니다.
뭐 이런 코인이 있다고 하네요. 뭐 신세틱스, 오미세고 뭐 이런 것들이죠. 다 보시면 쭉 있어요. 그래요. 자, 이제 국내 얘기입니다. 지금 고승범 신임금융위원장 이러고 하는데, 이분은 기존의 기조를 계속 유지하려고 하시는 분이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거래소 연장은 없는 것 같아요. 구월달 한 달 내 쇼분할 것 같은데 과연 어떻게 결론 날지 한번 보시죠. 구월달 한 달 국내는 상당히 아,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대구시에서 페이코인을 결제 사용하려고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. 이 공직계를 코인 뚫는 게 보통 일이 아닌데, 페이코인이 뭐 가격이 오르고 떨어지고 그걸 떠나가지고 시를 뚫었다는 게 정말 대단합니다. 그래요. 어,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반면에 또 코인, 코인 싫어하는 사람들이 좀 있죠. 뭐 서브프라임을 얘기했다고 하는데, 뭐 맨날 폭락한다고 한번, 한번 맞으면 또 예견론자가 되는 그런 상황인 거니까. 이분이 이름이 생긴 거 보니까 뭐 비트코인 싫어하게 생겼나 보니까 이름이 존 폴슨이에요. 폴 존슨이 아니고 이름 헷갈리는데요. 존 폴슨. 이 양반 또 나중에 또 어떻게 말을 바꿀지 한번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반면에 또 누구는 싫어하고 누구는 팔지만 또 누구는 또 삽니다. 자산 운용사는 또 그레이스케일 통해 가지고 또 이렇게 코인을 투자하는 경우도 있고요. 근데 금액이 좀 아쉬워요. 나중에 되면 또 금액이 더 늘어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누구도 또 비트코인을, 어, 비트코인보다는 이더리움을 좀 더 좋아하는 유명 투자자 빌 걸리라는 분도 있고, 뭐 본인이 좋아하는 코인 본인이 어, 맞춰서 사면 되는 것이고, 꼭 뭐 다 좋다 뭐 이렇다 그럴 필요는 없어요. 엔에프티 얘기입니다. 지금 돌체앤가바나 역시 엔에프티 들어온다는 얘기인데, 이제는 뭐 유명 브랜드가 엔에프티를 시작하려고 하는 건 이건 뭐 더 이상 뉴스, 뉴스가 될 것 같지도 않습니다. 대부분 다 들어오겠죠. 중에 좀 엘살바도르 얘기인데, 이제 구월 칠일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광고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, 아, 법정화가 되면서 동시에 강제가 아니다라는 거죠. 강제가 아니다. 이게 제일 핵심인 것 같습니다. 예, 강제가 아니면 동시에 또 이 비트코인에 또 잘, 잘 돼야지 주변국들이 또 따라할 텐데 한번 단추를 어떻게 끊, 끊을지 한번 보시죠. 그리고 동시에 또 일 점 오억 달러 규모의 신탁을 해서 헤지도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. 준비를 착착 하는 것 같아요. 준비가 엉성하면 안 될 테니까 구월 한 달 어떻게 진행될지 한번 보시죠. 진짜로 엘살바도르를 따라하는 나라가 나올지 아니면 <laughs> 엘살바도르 혼자 망할지 봐야겠습니다. 슬로베니아 얘기입니다. 암호화폐 사용에 판매 십 퍼센트 세금 매긴다. 십 퍼센트 좀 싸네요. 좋은데 그것보다도 뭐 엘살바도르, 아니, 슬로베니아에서는 천여 곳이 이미 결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많, 이렇게 많아요? 그런가? 역시 해외는 참 그렇습니다. 마지막으로 솔라나 얘기. 솔라나 아주 시원하죠. 지금 거의 한 반년 만에 한 백 배 오른 것 같은데 이거. 솔라나 예, 미리 들어가신 분들 축하드리고요. 내용도 있으니까 보시면 되는데, 어, 지금 좀 늦었겠지만 그래도 솔라나 하신 분들 축하드리면서 더 많은 수익을 내시기를 기대합니다. 이제 이상입니다. 지금 뭐 팔월 마지막 날입니다. 아, 수익이 좀 나면 좋겠지만 그래도 아시면 뭐 안 나면 안 나는 대로 또 구월 달에 또 희망이 있겠죠. 예, 새로운 달에 또 많은 수익을 내시고 또 자산을 늘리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돈들 많이 버시고요. 아, 내일도 또 화이팅 하시죠. 감사합니다.